루카, 엄마 봐봐. 엄마 좀 봐줘. 루카, 아니 오지 말고. 원웅아, 왜 그래? 무슨 냄새 맡았죠? 원웅, 엄마 좀 봐봐. 원웅, 이거 봐봐. 이걸로 루카 찍자. 주라. 아, 그래. 아니, 아침부터 간식은 아니지. 저봐, 구구리도 달라고 왔잖아. 안 돼, 구구리, 구구리. 안 돼요? 아누아, 얼굴을 보여주고 꾹꾹이를 해야지. 그게 뭐야. 아이고, 착해. 저 엄마가 이상한 거를 뒤집어 쓰고 하루 종일 왜 저러나.
안녕, 엄마가 이상하다, 그치?
뭔가 이상해.
이상은 한데 계속 꾹꾹이는 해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가. 화장실에서 그렇게 노는 거, 아이! 나와. 이리 나와. 찌찌, 찌찌. 화장실이 아무리 깨끗해도 그렇지. 거기서 그렇게 뒹굴면 어떡해요, 아가씨. 응? 엄마 나오세요. 뚜껑 닫자. 여보세요, 여보세요. 화장실도 많은데 새 화장실이 좋아? 안녕?
어, 그죠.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젬마, 이리 와. 클로에 먼저 하라고? 알았어. 나나 이리 와. 더 하고 싶어? 그럼 이리 올라오세요. 옳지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빗질을 좋아할까, 우리 애기가.
꼭 빗을 것도 없는 애들이 빗질을 좋아한다니까?
왜냐면 별로 안 아프거든. <laughs> 젬마!
아이고, 제일 빗을 거 없는 녀석 왔네.
젬마는 빗으면 뼈가 <laughs> 느껴져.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? 오구구구구구구구구. 마농아, 비 오는 거 구경하고 있어? 이리 오세요. 마농이 겨드랑이 좀 빗자. 아니, 나나 말고. <laughs> 이렇게 겨드랑이를 빗어야지요, 우리 마농이는. 아, 손 들어주세요. 아이, 착해. 아우, 싫어. 됐다. 다시 가세요. 자, 내려오세요. <laughs> 오늘은 우리 구찌가 제일 신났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오, 오. <laughs>